네, 이 알뜰한 여행만큼이나 알뜰한 쇼핑을 원하신다고요? 그렇다면 바로 해답이 여기에 있습니다. 저는 지금 남대문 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남대문 시장과 동대문 시장은 서울의 대표적인 재래시장인데요. 우선 남대문 시장부터 살펴볼까요? 시내 한복판에 자리 잡고 있는 남대문 시장은 한마디로 만물상 재래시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각종 의류들을 비롯해 주방과 선물용품, 미니토산품, 식품류와 수입상품, 그리고 꽃시장까지 모든 상품을 취급하는 10,172개 점포의 국내 최고 최대 종합시장입니다. 바로 길 건너의 화려한 백화점들과 현대화된 명동거리와는 달리 상품의 정가표가 거의 없고 상인과 고객이 1대1로 가격을 흥정할 수 있는 독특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대도종합상가 2층에 있는 미니토산품점은 외국인들에게 인기가 있는 곳으로 LA에 살고 있는 한인들도 전통용품 구입을 위해 자주 이용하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남대문 시장은 고품질 저가격이 특징인데요. 이유는 소규모의 각 점포가 상품을 직접 생산 판매하는 독립된 업체로서 생산자와 소비자가 직접 연결되는 유통구조 때문입니다. 밤 11시에 개점해 새벽 4시가 되면 전국 소매상들이 성시를 이룹니다. 서울의 대표적인 관광지이자 독특한 쇼핑 명소로 자리 잡은 남대문 시장은 일본, 중국 관광객을 비롯한 다양한 방문객들에게 쇼핑 문화대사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동대문 시장으로 가보시죠. 전통 재래시장에서 젊은이들의 밤문화를 대변하는 장소로 변화한 동대문 시장은 이미 새로운 모습으로서의 makeover를 치른 지 오래입니다. 이곳에 LA 한인들에게도 해당되는 면세 쇼핑 공간이 있다고 해서 한번 들려보기로 했는데요. 두타 빌딩은 동대문에서 유일하게 tax refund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tax refund 서비스는 비한국인, 또 외국에 사는 한국 영주권자 등에 해당됩니다.
영주권자나 시민권자 그리고 외국에 거주하시는 분들한테 모두 다 해당하시는 것이고요. 두타 오셨을 때 그 한 매장당 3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모든 분들이 tax free를 바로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
Tax refund, 즉 환급 서비스는 물건 구입 시 환급 영수증을 받아 양식의 개인정보를 입력해 환급센터에서 해당 현금을 받고 출국장 세관에서 구입 물품과 영수증의 세관 도장을 받으면 됩니다.
한 가게당 3만 원 이상 구매하신 다음에 tax refund 전용 영수증을 발급받아서 오셔서 그 영수증 위에 폼이 다 있으세요. 그 폼을 간략하게 작성을 하신 다음에 저희랑 이제 얘기를 하시면서 어떤 이제 여기서 cash로 바로 받으시고 나중에 출국하시면서 공항 가셔서 세관 신고를 하는 그런 절차가 있습니다.
환급 서비스 시 유의할 점도 있다고 하는데요. 출국장 세관에서 물건을 꼭 보여주어야 한다는 점, 그리고 도심 환급제이기 때문에 신용카드 보증제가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LA 한인들이 한국 방문 시 환급 서비스를 이용할 경우 10% 이상 절약할 수 있다고 관계자들은 조언합니다. 서울의 구석구석이 궁금하시다고요? visitkorea.or.kr을 방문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동대문 시장 두타에서 LA18 프라임 뉴스 최지민입니다.